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랜저, 그랜저 중에서도 최신형, 시대를 앞서가는 디자인과 빵빵한 상품성으로 엄청난 인기 차량 그랜저 지엔 세븐입니다. 와, 디자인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마치 전기차 같아요. 전기차 같기도 하고 로보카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처음에 나와서 도로에 돌아다닐 때 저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현대차가 이런 디자인을 뽑을 수 있다는 거에 정말 놀랐고요. 이 디자인 저는 완전 제 취향에 딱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지엔 세븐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등록 이천이십삼 년식 그랜저 지엔 세븐 삼 점 오 이륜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삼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당연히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다른 옵션 필요 없지만 추가 옵션으로 백오십만 원 상당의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 추가되었습니다. 신차 출고가 오천구십만 원, 판매 가격 아주 마음에 드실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전면부 컨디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순차점등 turn signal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캘리그래피 전용 그릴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반대쪽 디알엘과 헤드램프 역시 흠집이나 깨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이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어 손잡이도 아주 특이한데요. 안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사라졌다가 나오는 그런 특이한 방식입니다. 그랜저 지엔 세븐 측면부에 나와 있는데요. 옆라인 정말 이쁘지 않나요? 묵직하면서도 우아하고 클래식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모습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십구 인치 휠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도어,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짐이나 흠집 없이 잘 관리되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뒷도어 쿼터 패널까지 문콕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바퀴에도 주차 흠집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도 frameless 도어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예쁜데요. 정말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후면 유리 stone chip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마찬가지로 고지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뒷범퍼 깨끗하고요. 일자로 이어진 rear 램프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과 마찬가지로 순차점등, 방향지시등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램프 역시 흠집이나 깨짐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도 아랫부분까지 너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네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그랜저답게 정말 넓은 모습 마련되어 있는데요. 깨끗한 관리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repair kit 들어가 있고요. 가니쉬 부분마저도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 상태 정말 좋은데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휠 부분에는 아주 작은 흠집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도어 깨끗하고요. 앞도어, front fender까지 문콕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없고요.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정말 좋은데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열에 탑승했는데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쁜 퀼팅 들어가 있습니다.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Armrest에 굉장히 많은 버튼들 보이는데요. 이 버튼들은 백오십만 원 추가 옵션 브이아이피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reclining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을 누르시면 이 구 컵홀더 제공되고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 monopost 헤드레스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헤드레스트의 높낮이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아, 디자인 너무 이쁘네요. 브이아이피 패키지 추가로 열선 시트에 통풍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네요. Ambient light 이쁘게 들어오고 있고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열네 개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열 air vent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에 C포트 충전 단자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reclining 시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소파에 앉아서 집에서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터치식 엘이디 룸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천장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스웨이드로 마감 처리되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연출하고 있네요. 일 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라운 인테리어와 ambient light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조수석 컨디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사용감 없이 흠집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먹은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모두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사용감 없이 매우 좋고요. 전동 telescopic 휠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가운데 이 점들에서도 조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정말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 조작부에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핸들 아랫부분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는 조작 버튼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별로 색다른 ambient light 색깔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bezel-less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계기판부터 디스플레이까지 쭉 이어진 일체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디어 조작 버튼, 물리 버튼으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터치식 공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서 정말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열선, 통풍, 에어컨 조절, 열선 핸들 모두 여기 터치패드로 하시면 됩니다. 현대의 새로운 column식 기어 적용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까 운전을 해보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삼만 오천육백팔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십 포트 충전 단자들 확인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살균 기능까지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열게 되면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까지 매우 고급스럽고 사용감 없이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쁜 스마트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어요. 짧은 주행거리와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 상태 정말 좋은데요. 나가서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등록한 삼 점 오 이륜 가솔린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 신차 출고가 오천구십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와이티카 구독해 주시면 좋은 차량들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